좋은 사람으로만 살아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위대함을 향한 도전이야말로 우리 삶의 진정한 시작점이죠. 안전한 삶에 머무르면 편안할 수 있지만 그곳엔 자유가 없습니다. 진짜 자유는 스스로 선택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남의 시선이 사라진다면 과연 어떤 삶을 꿈꾸게 될까요? 창조하는 삶이란 부족함에서 빼앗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자원에서 끌어내는 힘입니다. 우리는 그 힘으로 삶을 새롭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창조하는 삶의 시작은 조화의 철학과 창조의 원리에서 비롯됩니다. 두려움에 머무르지 않고 원하는 바를 향해 헌신할 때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고 스스로를 창조의 주체로 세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죠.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안의 선택이 진정한 자유를 만듭니다. 원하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진실한 존재로 빛나기 시작하죠. 더 이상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하지 않을 때 창조하는 삶의 문이 열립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헌신하기 전에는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가능성은 두려움의 반대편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진실된 나, 진짜 자유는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그 순간 시작됩니다. 과감히 도약하세요. 현재와 미래를 더 가치 있게 바꾸고 싶다면 창조하는 삶과 연결하십시오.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우수함을 넘어 위대한 리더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글로벌 리더와 창조 경영자들은 조화의 철학으로 세상을 밝히고 창조의 원리로 새로운 가치를 만듭니다. 우리는 함께 세계로, 미래로, 빛으로 힘차게 나아갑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비전을 세상에 펼쳐보세요. 우리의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8진법을 5대양 6대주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합니다. 글로벌 리더 창조 경영자 1만 2천명 육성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당신은 이미 창조 경영자입니다. 원하는 것을 원하는 삶에는 한계가 없으니 내면의 진실을 듣고 그 길을 따라가세요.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8진법, 창조하는 삶으로 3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이 함께합니다. 당신의 빛으로 세상을 비추세요. Beyond good be great.
내면의 진실을 듣고 세상을 비추세요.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한국자기개발연구원 글로벌 비즈니스 패밀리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이 함께합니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당신의 성공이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Your success is our only happiness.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는 동방의 등불 삶의 8진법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3년 안에 백만장자로 성장하는 창조하는 삶전자책 신청하세요.